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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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여기는 특별한 원장님이 계신다는 세상 단 하나뿐인 금융클리닉. 새로 부임한 JT 원장의 출근길.
좋은 아침.
그의 머릿속은 기대와 설렘으로 가득하다. 해외에서도 인정받은 실력파 JT 원장의 하루는 회진을 도는 것으로 시작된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새로 오신 원장님은 어떠세요?
아,
너무 귀여우세요.
근데 되게 카리스마 있다고 들으셨, 들었는데 엄청 귀여우신 것 같아요.
아, 원장님한테 그렇게 귀엽다고 말씀하셔도 되는 건가요?
외모는. 아, 그럼 안 되나요?
아, 실례가.
자, 이렇게 해보세요.
아, 예, 재활 치료 중이신가요?
이렇게 진짜 좋아질 줄 몰랐습니다. 이제 혼자 해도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고.
쪽잠을 자며 밥 먹는 시간까지 쪼개 일하는 JT 원장. 그의 새로운 포부를 들어보도록 하자.
아, 마이크 테스터.
신임 원장님의 비전 선포가 있겠습니다.
우리 제이티가 와우와우로 또 한 번 앞서갑니다.
아, 저희 원장님은요, 이 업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십니다. 개인적으로는 저한테는 이 롤모델이시고 여러분들의 행복을 위해서 정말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원장님이십니다.
늦은 오후 갑자기 벌어진 응급 상황. 클리닉이 분주해지기 시작한다.
급한 일이신가요?
비키세요. 잠깐, 이번엔 내가 마치 슈퍼 와우론을 가져오게.
모두가 숨죽이는 가운데 JT 원장의 순발력으로 다행히 위험한 고비를 넘겼다.
와우,
밤늦게까지 금융 클리닉을 지키는 JT 원장. 그가 생각하는 와우와우란 무엇일까?
금융이 고객에게 더 큰 힘이 되고 놀라움이 되는 것. 그게 와우와우죠.
JT 금융클리닉 그리고 JT 원장의 놀라운 활약은 지금부터 시작이다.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